이미 이건 한 이십칠 년 전에 개발되어 가지고 그때 이제 특허청에서 최우수 상품으로 선정돼 가지고
예.
사스도 예방해왔고 신종플루 때도 그때 기증도 많이 거의 기증 많이 했거든요.
음.
그래서 신종플루도 예방했었고,
음. 저 아드님이신 모양이에요?
예, 아들하고 저희, 예, 세 명이서 같이 지금 이십칠 년 왔다 이렇게 열심히 방역해왔습니다.
사모님하고. 음, 이건 뭐죠?
그게 이제 그 실리콘에다가 이제 광물질을 나노화 시켜가지고 혼합해서 성형한 거예요.
재질이. 음. 음. 이걸 끼고 있으면 이제,
이걸 끼고 있으면 비강내 십 센티미터 이내에는 세균, 예, 바이러스, 곰팡이가 증식이 안 돼요.
아, 지금 이렇게, 음,
증식이 안 되니까 우리 몸에 폐로 전이도 안 되고, 예.
사모, 사모님 다 끼고 계신 모양이네요.
아, 마스크 벗으세요.
음, 음, 아, 그러시고.
예, 벗으세요.
어,
그리고 지금까지 현재까지 감염자가 한 명도 없어요.
음. 코골이도 안, 코골이도,
원래는 이제 코골이 방지구로 특허가 나와 있고 또 의료기로 허가가 받아 있어요.
아, 이걸 끼면 코는 안 굽니까?
코 안 고는 게 아니고 이제 감소가 되죠. 고는 게.
음,
예, 코 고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 그 산소 포화도가 증가돼서 호흡량이 증가되니까 코 고는 게 줄어들죠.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그럼 각 자치구에 다 이렇게 많이 해, 해주신 모양이구나.
아니요,
그동안 많이 했는데 그래도 우리 구청장님이 그냥
여기는
네.
우리 예, 예,
아니, 제가 이제 그 말씀 왜냐면은 여기는 이제 이걸 쉽게 이렇게 그 이제 받아들이는 그 관공서 청장님들이 없어요, 사실은.
그렇죠.
그러지만 우리 이제 구청장님은 여기 우리 구민들을 위해서 이게 이렇게 해서 끼어가가지고 좋다면은 더 장려시키고 또 연구 개발한 사람들의 어떤 그런 것도 저기 한데 아예 우리나라는 그러기 전에 그냥 식약청이라든가 이런 데 뭐야 그 약사협회라든가 이런 데서 잠식을 시켜요.
예.
그러지만 구청장님이 이제 승낙하셔서
이- 이거는 지금 그 이제 시중가는 얼마씩 판매한가요?
시중가는 이제 지금 이것은 이제 십일만 원씩 팔고 있고요.
이거를요?
예.
어,
이것을 끼고 있는 이제 노랗게 보이는 것은 육만 육천 원씩 팔고 있고요.
아, 아, 그럼 네.
제가 이거를 식약청에서 먼저 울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거기 취재를 가는데.
예, 예,
그래가지고 옆에서 제가 수첩에다가 석 장 정도 적었어요. 누군가가 좀 해주면 괜찮을 텐데.
예.
그리고 외국에서 우리가 수입을 하고 막대한 우리 어떤 돈이 외국에다 투입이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걸 개발해서 기왕이면은
이 비타오백 드시죠? 아,
예.
좋은 일 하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어, 지금 한 이십칠 년간을 이제 그 생명을 구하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혼자서 엄청나게 홍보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취약계층 기증도 많이 하고 또 관공서, 군부대나 또 경찰서, 그다음에 의료원에도 기증도 많이 했고 또 메르스 같은 경우에는 광주 의료원장이 감염돼 가지고 도와달라 가지고 이거 다 착용하고 다 나왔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게 그 이십칠 년 전부터 우리 식약청에다가 의료기기로 허가해달라고 하니까 허가 기준이 없는 거예요, 이게.
그렇겠죠.
왜? 세계 최초로 개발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도 전 세계가 코로나 예방약이나 예방기구가 없어요. 우리는 이십칠 년 전에 모든 바이러스, 근데 국내가 한 이십여 종 바이러스가 있고 전 세계에 이제 감기 바이러스가 한 이백여 종 있는데.